아, 일단 오늘은 네 시에 잔재블레이드 태경님 모셔가지고 뭐 이것저것 좀 설명 좀 들으려고요. 잔재블레이드 아예 모르니까.
그래서 잔재 블레이드 천육백팔십 강화하시나요?
고민이네요 지금. 돈이 얼마가 들까 블레이드 강화하는데. 블레이드 재료는 거의 다 했거든. 지금 이제 네고점 조니나브 크나큰 상처를 남긴 블레이드인데, 버스트 블레이드인데 나중에 이제 저 태경님 모시고 좀 이따가 잔재 좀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 얘가 레벨도 천육백육십에서 좀 주차 좀 오래 해두기도 했고 재료도 좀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강화를 조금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천육백칠십 도착했습니다. 이제 상제? 상제 올 십 단계 하는 게 이제 싼다 했던가? 아니야, 근데 팔십까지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여기서 이제 팔십을 가려고 하면 이 돈을 다 써야 돼. 풀떼기 아닌 게 어디야. 제발 사기 좀 칩시다. 와우, 시작 좋은데? 대성공 곱하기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괜찮지. 시작 좋구만. Let's go. 아니 도라인가? 니 진짜 돌았나? 돌았나? 또, 또 시작이네. 가자.
안녕하세요.
이 새끼 입만 안 뜨는 법 없어요? 점마 안 뜨게 하는 방법 없습니까? 아니 재봉수를 넣어도 점마가 나오면 의미가 없잖아요. Let's go! 갈라토르 마무리! 아만 말고 또 있나? 와, 진짜 이건 이겠습니다. 아, 대성공 좀 짜. 진짜 뒤질래? 야이씨. 어? 아, 음소거했습니다. 근데 저번보다는 갈라토르 잘 뜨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테메르만 떴으니까 줄 때 됐다. 선조의 가오. 대성공 곱하기 뒤 줄 때 됐어. 야, 새끼야!
안녕하세요.
아, 나이씨. 어머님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 대성공 곱하기가.
안녕하세요.
아! 아!
테메르한테 풀캠으로 한소리 하면 만원.
야, 이 테메르. 아, 잘했습니다. 아, 곱하기 좀 떠주세요. 예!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아, 다행이다. 내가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게 맞나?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썼어요? 아니, 팔십 찍는데 저렇게 많이 썼다고? 일단은 정리하자면 십일에서 팔십까지 파편도 안 사고 대충 백만 골. 어, 얼추 그래도 손님 온다고 그래도 우리 블레이드 꽃단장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아, 태연이 반갑습니다.
<laughs>
손님 모시고 누추한 모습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블레이드 그래도 천육백팔십까지 일단 찍어놨습니다.
아니 왜 강화를 이 시기에 강화를? 팔십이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블레이드 즐길 단계에 돌입하셨네요.
팔십 대면 확실히 좀 재밌어집니까 이때부터?
깨달음 풀어서 사실 칠십도 가능하긴 한데 그래도 세니까 잔재 아예 처음이신 거예요?
나 잔재를 아예 해본 적 없어요. 옛날에 전 눈가루 현 똥가루한테 대가리 쟁반으로 맞아가면서 버스트를 배웠거든요.
<laughs>
뭐?
이거랑 근데 어떻게 육십, 육십을 더해서 아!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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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스트는 확실하게 머리에 각인이 됐는데, 일단 요즘 보니까 쟁반 때린 그 양반도 잔재로 갈아탔고 다 잔재가 대세다, 버스트 왜 하냐라는 말만 하루 종일 듣고 있단 말이에요. 아,
버스트가 아마 버서커보다 보기 힘들 거예요.
아, 그 정도예요 지금 버스트가?
예, 예.
제가 근데 지금 잔재 아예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그리고 저 네.
그래가지고 스킬부터 좀 다 물어볼 건데 괜찮으십니까 혹시?
아, 괜찮죠.
혹시 그 사이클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어, 아예 처음이시죠?
아예 몰라요. 그냥 안 봤어요. 그냥 다 물어보려고.
<laughs>
<laughs> 그냥 영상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봤어. 그냥 다 물어볼 거예요. 그냥. 사이클은 버스트에 비해서 좀 어렵나요?
버스트도 어차피 똑같이 그냥 순서대로 누르는 거 똑같잖아요. 잔재도 거의 메커니즘 똑같아요. 그냥 순서대로 누르고 버스트. 그러면 이제 버스트 쏘고 Q W E R A S D F 그냥 순서대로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Q W E R S D F.
S D 예, 예. 그렇게 이제 D를, D를 풀 차징 해야 돼서 차징기라.
어, 원래 좀 덜 차나요 이게? 아, D를 풀 차징 안 한 거구나. Q W E R S D F.
그리고 쏘고 그럼 또 똑같이 Q, Q W E R S D 예.
네. 아, 이거 반복이에요 그냥?
W 또
E C. 각성기는 언제쯤 쓰세요 그냥?
각성기는 뒷무리 할 때 이제 쓰긴 하죠. 레이드 하다가 내가 다음 사이클에 아드로핀을 써야겠다 하면은 초각성 스킬 사이클에 원래 먼저 쓰잖아요. 근데 그거를 아껴서 후에 void까지 다 쓰고 쿨아덴을 채우고 그 다음에 초각성 스킬을 쓰면서 버스트를 쓰면은 그때 아드를 먹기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서 그냥 사이클 똑같이.
이해를 못했어요.
그냥 버스트 쏘기 전에 초각성 스킬을 쓰면서 아드를 먹는다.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초각성 스킬 버스트라고요?
초각성 스킬을 먼저 쓰지 말고 아드 먹을 때는 이거 데스 슬래시 쓰면서 아드를 먹으라는 소리. 그러니까 월 <laughs>
이해를 못했어요. 그 아드, 아, 아드를 빨고 데스 슬래시 하라고요? 그냥 지금 뭐 누르라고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C burst, C, C Z 이게 아드 사이클 시작.
C Z.
그 다음에 그냥 똑같이.
지금 아드 딸깍 C Z하고
예. 그 다음에 그냥 똑같이 사이클 이어가면은
아
그러면은 한 번 더 쓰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초각성 사이클. 예, 이러면은 이제 딱 십 초. 그럼 초각성 스킬 두 번 넣을 수 있다.
아하.
실전에 들어가야 거기서 이제 아덴 삥 나면은 그때 어떻게 복구하는 약간 그런 팁이 있거든요, 원래.
저는 지금 이제 다 배웠나요 그럼 이제?
사이클 다 배웠어요. 끝났어요. 이제 버스트 쏠 때 그 제자리 버스트만 연습하시면 되거든요.
제자리 버스트요?
이제 캐릭터 발 코앞에 놔가지고 이렇게 이어가기.
아, 요것도 미세팁이네.
이것만 익숙해지면은 사실 더 할 건 없죠.
음. 그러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 다 같은데 뭐가 없네 그러면.
원래 잔재가 스킬만 맞추기만 하면 아주 간단한 캐릭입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레이드 한번 가려고 하는데 레이드 한번 피드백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렇죠.
와, 자리 잡는 거 너무 좋다 이거.
방금 같은 네, 이렇게 오, 잘하시는데? 초각성 스킬?
아, 초각성 스킬? 아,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당신도 잔재 마스터야. <laughs>
<laughs> 아니, 뭐 했다고 벌써. <laughs>
막 이런 경우에는 바로 트세를 써서 복구를 하면 돼요. 만약에 스킬이 삥 나가지고 저게 이 스택이다 보니까 다음 사이클의 트세를 미리 땡겨 쓴다는 느낌?
음. 아, 그럴 땐 트쇠로 약간 무마하기? 어, 생각보다 할만하네 진짜.
어, 좀만 익숙해지면 돼요, 이게 사이클.
더 이상은 뭐, 뭐 꿀팁 뭐 없는 거죠?
보통 꿀팁이 그냥 레이드 하시다 보면은 스킬 빗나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이제 어떻게 쌓느냐 약간 그 느낌인데, 이게 마엘도 이 스택이고 트세도 이 스택이잖아요. 소앱이나 보이드가 이제 큰 스킬인데 둘 중 하나가 빗나갔다 하면 두 번째 마엘을 바로 쓰고 그 다음 스킬을 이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엘을 아끼지 말고 복구하는데 팍팍 써야 금방 또 복구되고.
뭐 일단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laughs> 덕분에 잔재 확실하게 마스터한 것 같습니다.
실전 레이드 어디 가시게요?
지금은 천육백팔십 찍어놔가지고 얘 갈라고요. 얘 하기르.
뭐 어떻게 실시간으로 피드백할까요? 아니면은
뭐 실시간 피드백 가능하시면 해주시죠. 삼막 피드백 받는 게 제일 완벽하긴 한데, 근데 삼막은 좀 걸릴 텐데 괜찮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그러면 하기르 가시죠. 하기르.
어? 소앱이 빗나갔다. 이럴 때 어떻게 하죠?
이럴 때 트쉐?
마엘부터 쓰고.
아, 마일부터 쓰고 트쉐를 쓰라고요?
이러면은 뭔가 좀 꼬인 것 같죠?
어.
꼬인 게 맞아요.
둘 다 쓰란 말씀이세요? 마일 쓴 다음에 트윈 섀도우까지?
마엘 초를 보고 초가 남아있으면은 트세만 써도 되는데 초가 다 날아가면 이제 마엘을 새로 써야죠. 복구한 것처럼 보이지만 가짜 복구예요. 진짜 복구를 못했어요.
이게 마일이 왜 가짜 버프예요?
그러니까 마엘을 그러니까 마엘 없이 한 사이클을 더 돌려서 한 버블을 채워야 다시 원래 사이클 돌리는 것처럼 돌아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앱에 풍요 달고 트세도 풍요 달고 풍요 많이 달았잖아요. 마엘 버프 없을 때 한 사이클 돌려도 삼 버블 되게끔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마엘 없이 한, 한 사이클을 굴려서 삼 버블을 채워야 그게 진짜 복구.
그래서 풍요를 넣은 거. 오. 아, 방금도 마일 쓰고 바로 각성에 썼어야 되네.
맞아요.
아하.
오!
지금 개꼬였거든요. 요때 이큐 하면 이러면 개쌈 나락이지만 기믹 가서 다행히 한번 생존.
아, 네! 기믹 가서 게이, 게이드.
<laughs> 어, 게이드. 기믹 가서 게이드.
<laughs>
이게 어찌 보면 잔재가 근데 쉬운 만큼 확실히 디테일이 좀 많네요, 생각보다.
사이클은 쉬운데 이게 그거를 무수 없이 돌리는 게 어려운 그런 느낌이죠.
어씨, 개꼬. 예.
안 쉬고 계속 때리니까.
이거 지금 개망한 거죠, 이거.
지금 아마 에미딜, 에미딜. <laughs>
에미딜이 에기르보다 딜을 못 넣었다는 소린가요? <laughs> 아, 에스더보다.
<laughs> 에스더, 에스더.
아, 에스더보다 딜을 못 넣었다.
<laughs>
아.
어, 근데 방금 투세 빗나갔거든요? 빗나가도 다 차네요?
네, 어 스킬 아무거나 하나랑 소앱 보이드만 맞춰도 삼 버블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소앱 보이드.
그냥 소의 보이드를 거의 반드시 맞춘다는 생각으로 하면 다른 거는 스킬 한두 개쯤 빗나가도 전혀 지장 없다.
네, 버블에는 지장 없죠.
음. 그럼 개인적으로 잔재하면서 뭐 아쉽다거나 좀 부족한 게 좀 느껴지는 게 있나요?
사실을 말해야 하나? 개인적으로는 잔재 엄청 사, 좋다고 생각해서.
질문 죄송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약간 암살될 수 있겠네요, 이거.
<laughs> 사실 아 요즘 잔재 소에 빗나가면 디피에스 영 운동 시작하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빨간 약은 소앱이 빗나가도 사실 복구가 되는 게 빨간 약인데 빗나가면 디피에스 영이라고 이게 운동을 좀 해야 돼요. <laughs> 지금 포션님까지 동참했어요. 지금. <laughs> 레이드 또 가시나요? 저 그러면 구경이나 하게.
일단 저 어차피 나머지도 가긴 할 거거든요?
아 오늘 이, 삼 막 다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해버리려고요, 이거.
오, 봐야겠다.